박수인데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네.
박수인입니다.
오늘 저희가 아주 지금 낮은 자세로 인사드리고 있는데 지금 저희 뭘 하고 있죠?
저희 오늘 그 하이원 저희 이제 내일이면은 저희도 이제 하이원 마무리 짓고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일찍 스키장 마무리 짓게 됐는데, 저희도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다 같이 즐기면서 오랜만에, 아니 오랜만에가 아니죠. 처음으로 스노우보드를 타고 있어요.
박수인데몬은 지금 스노우보드 첫 경험이고 저는 약 오 년 전인가 한 번 한 두 시간 정도 타본 경험이 있는데 아, 오늘 스노우보드 <laughs> 스노우보드 체험하고 있습니다. 저희 또 이따가 재밌게 영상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 뵙겠습니다.
As the lift approaches.
<laughs> 허리뼈, 허리뼈, 허리뼈.
하이원 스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,
재능 있는 것 같아요.
조심해, 조심해. 안 찍었습니다. <laughs>
사고가 발생하고 종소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숙박을 하시거나 휴식을 취하실 때에 조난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한
그는 언제 내려올 것인가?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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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허리, 허리 세우라고, 허리. 오, 허리 세워. 허리 세워.
점프해봐. 오, 했어, 했어. 오, 오.
이승택. 어, 적응 많이 했는데.
잘 타네. 잘 탄다.
너 보드 타봤어?
아니요. 타도 죽을 뻔해가지고.
오, 잘 타는데. 오. 아!
어, 잘 탄다. 오!
<laughs>
<laughs>
야, 턴, 턴 한다. 어? 턴해. <laughs>